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십일 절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니라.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들을 바라보시면서 듣고 깨달으라 라고 선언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예, 무슨 말입니까? 어, 바리새인들, 어, 종교 지도자들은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음식이 영혼을 더럽힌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입으로 들어오는 것이 어, 사람을 더럽히는 거 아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다시 말하면 어, 음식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악한 말이 사람의 영혼을 파괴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어, 지금 제자들은 사실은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laughs> 심은 것마다 내 아버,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십사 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지금 예수님의 가르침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과 정 이제 반대가 되는 거잖아요. 바리새인들은 그러니까 조상들의 유전을 가지고 뭐, 뭐 먹으면 안 되고 뭐 먹으면 안 되고 막 이렇게 가르치고는 또 그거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정죄하고 또 자신들은 그걸 정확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과시하고 그러고 있는데, 아니 너희들 입에서 나오고 있는 그 악한 말, 정죄의 말, 교만한 말, 그것이 영혼을 파괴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니 바리새인들의 지분이, 기분이 지금 거슬렀고 또 바리새인들이 안 그래도 예수를 미워하고 책 잡으려고 하는데 이것이 큰 걸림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어, 당황스러워하면서 어, 예수님 말씀이 바리새인들에게 걸림이 된 거 아십니까? 이렇게 물었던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어, 하나님께서 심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권세가 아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뽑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내버려 두라. 그, 그들이 뭐 어떤 생각을 하든지 그들이 어떤 뭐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든지 상관없다. 내버려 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그들은 어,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구덩이에 빠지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악한 행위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사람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십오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십칠 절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린 줄 알지 못하느냐. 십팔 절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베드로가 이제 돌아 어 이제 따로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그 비유가 무슨 뜻인지 알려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 했죠. 예수님께서 너희도 아직 깨달음이 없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왜 그러냐고 하면 여러분 사실 어, 진리보다 진리 그 자체보다 그냥 습관적으로 듣고 있는 말이 더 힘이 있습니다. 당시 종교에서 가르치고 있던 말들, 무엇이 정결한 음식이고 무엇이 부정한 음식이고 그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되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듣고 있다 보니까 정말로 그게 영혼을 더럽힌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잘 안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어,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여러분 성경과 상관없는 종교 생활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들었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다시 묻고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 사실 배로 소화되고 나면 뒤 배설물로 나오는 것으로 끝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도리어 입에서 나오는 것이 어, 문제인데, 왜냐하고 하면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가득한 것이 나오기 때문이기 때문에 마음의 표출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팔 절부터 입에서 나오는 마음에 가득한 어, 악한 말들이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어, 십구 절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십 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자, 그럼 입에서부터 나오는 악한 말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요, 어, 먼저는 어, 이제 육 계명을 범하는 살인, 또 칠 계명을 범하는 간음과 음란, 팔 계명을 범하는 도둑질, 구 계명을 범하는 거짓 증거와 비방, 이런 것들이 바로 입에서부터 나오는 마음에 가득한 악한 생각들이고 영혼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십 계명을 깨뜨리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입으로 제일 먼저 나오고, 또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고, 입으로 자꾸 말하는 사람은 결국은 행동이 뒤따르게 되죠. 그래서 말이 너무너무 중요한 심판의 어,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말이 너무너무 시-, 중요한 죄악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다시 한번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음식이 아니라, 부정한 또 음식이 아니라 어, 이제 마음에서 나오는 어, 이렇게 악한 말이다라고 다시 한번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서기관들은 천국은 먹고 마시는 음식에 대한 정결이 완벽하게 지켜지는 곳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었는데요. 아닙니다. 천국은 무엇입니까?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희락과 평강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 마음 가운데 말씀, 의가 충만해지고 나면요, 희락이 또 충만해지고 평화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오늘도 어, 우리 안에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와 희락과 평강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를 정말 더럽히는 것은 마음에서부터 어, 충만하여서 입을 통하여 표출되어지는 악한 말들입니다. 살인과 간음과 음란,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 하나님, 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의의 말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십시오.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십시오. 평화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입을 통하여서 나오는 말이 양약과 같아서 자신의 영혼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치유하고 옳은 대로 이끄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그런 하루 되어지도록, 그런 천국을 살아내는 하루, 보여주는 하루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